안녕하세요. 아브라함 이주공사의 문현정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미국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 신청자의 비자 인터뷰 준비 사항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이 비자 인터뷰는 한국에 거주하고 계시는 이비 파이브 신청자분이라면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앞서 제출한 서류가 맞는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절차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 계시는 이비 파이브 신청자는 주한미국 대사관에서 비자 인터뷰를 하시고 나서 이민 비자를 발급받고 그리고 미국으로 출국하는 절차를 따르시게 되는데요. 이 비자 인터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인터뷰 가기 전에 꼭 알고 가셔야 하는 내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자 인터뷰에서 많은 분이 걱정하실 수 있는 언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투자이민 신청자는 한국어로 인터뷰가 가능합니다. 통역사가 있기 때문에 꼭 영어로 답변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혹시 통역사를 쓴다면 인터뷰할 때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지만 불이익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인터뷰가 영어로 진행이 될까봐 걱정하는 분이 계셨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비자 인터뷰 시 질문에 대한 답을 명확히 이해하고 나서 간결하고 정확하게 답변을 하셔야 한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오히려 설명을 하려고 길게 답변을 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질문을 받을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간단하게 질문의 요지에 맞는 답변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먼저 비자 인터뷰 시에는 이비 파이브 신청자가 가져간 여권과 각종 증명서들을 포함한 서류의 원본을 보며 투자이민을 신청한 본인이 맞는지, 또 가족이 함께 신청했다면 배우자와 가족도 이에 동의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확인하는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이비 파이브 신청자분께서 투자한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질문을 합니다. 그 의도는 투자이민 신청자 본인이 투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선정을 해서 투자를 한 것인지를 확인하려는 것이죠.
그리고 투자 프로젝트 관련 질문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비 파이브 신청자가 리스크가 있는 프로젝트에 자신의 투자금을 투자한다는 조항에 대해서 본인이 인지하고 있는가입니다. 즉, 투자이민 신청자가 리스크가 있는 프로젝트에 투자를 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어야 하고 동의를 하셔야 합니다. 미국 이비 파이브 투자 이민은 이민법상 외국인 투자자가 리스크가 있는 미국 내 프로젝트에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 절차를 거치는 것이죠. 이제 다음은 신원조회인데요. 보통 인터뷰가 빠르면 오 분 정도 안에도 끝날 수가 있지만 신원조회 때문에 인터뷰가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신원조회는 개인적인 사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이 있다면, 예를 들어 미국에 불법 체류를 했거나 다른 비자로 문제가 있었거나 criminal record, 즉 범죄 경력이 있는 분들은 시간이 좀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범죄 경력이 있는 경우는 인터뷰 전에 꼭 아브라함의 전문 변호사분들과 인터뷰를 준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인터뷰가 끝난다면 이민 비자를 발급하기 위해 여권을 제출해야 하거나 블루 레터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블루 레터를 받을 경우에는 추가 보완 서류를 요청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경우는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하고 빠른 시일 내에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하셔야 합니다. 비자 인터뷰 시 답변에 관한 중요한 사항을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이민법 위반 사유 중 misrepresentation, 즉 허위 진술이나 위증은 부도덕적인 범죄로 분류되는 대표적인 범죄입니다. 따라서 인터뷰 시 제출한 서류와 다르게 답변을 한다면 허위 진술로 비자가 거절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정직하게 준비해야 하고 제출한 서류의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고 이해하고 답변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서류가 실제 정황과 다를 경우가 있다면 인터뷰에서 그 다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는 준비를 잘 해가셔야겠지요.
오늘은 미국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 신청자를 위해서 비자 인터뷰 준비사항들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비자 인터뷰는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에 맞게 준비를 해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준비를 할 때 저희 아브라함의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저희가 드린 예상 질문지대로 준비하시고 인터뷰하신 모든 분들은 합격하셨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아브라함 이주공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